지브리 전시회를 가기 위해서 텐노즈 아일로 이동을 합니다. 오랜만에 모노레일을 탔는데 모노레일 풍, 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너무 좋았어요. 텐노즈 아일에서 내려서 전시회 장소로 이동을 합니다. 근데 이 방향으로 가는 거 잘못되었어요. 이 뒷방향으로 갔어야 됐는데 한참을 가고 구글 지도를 봤는데 반대로 가는 걸 깨달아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짠! 코찌냐? 라고 써있는 간판이 보였어요. 여기저기 지브리 여기저기 지브리 전시회 저, 저기 있다고 알려주는 곳이 있어서 쉽게 찾아갈 수 있었어요. 비엔씨 홀은 이렇게 뒤쪽으로 해서 입장을 하면 되는데 이 뒤쪽 풍경은 처음 봤는데 너무 잘 되어 있더라고요. 날씨 좋은 날 테라스에서 먹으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마타따네 라면서 이 센과 치히로 포스터가 보입니다. 비엔씨 홀에서 열리는 전시회였고요. 정확히는 스즈키 토시오랑 지브리전이라는 이름의 전시회예요. 촬영 오케이 라고 써있는 이게 너무 귀여웠어요. 지브리 전시회는 촬영이 오케이인 곳이 있고 엔지인 곳이 있어요. 그래서 오케이인 곳만 영상과 영상으로 담아보았어요. 이게 입구에 있는 곳인데 아직 입장권 티켓을 보여주기 전에 줄 서서 기다리는 곳이에요. 이렇게 유명한 대사랑 함께 이렇게 있는데 글씨를 알아보기 조금 어려웠어요. 한참 스즈키 토시오상의 역사를 보고 토토로 등장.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쭉 촬영 오케이라고 적혀 있어서 촬영 오케이라고 적혀 있는 곳부터 영상이랑 사진을 찍기 시작했네요. 이렇게 들어가면 스즈키 토시오상의 서재라는 곳이 나와요. 스즈키 토시오상은 스튜디오 지브리의 씨이오예요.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지브리 전시회에서 유명한 가오나시가 나왔어요. 아, 아 하면서 가오나시 목소리도 들리는 게 너무 신선하고 좋았어요. 줄 서서 같이 사진도 찍었네요. 고 스즈키 토시오상의 책장 곳곳에 귀여운 캐릭터들이 있어요. 이렇게 토토로 고양이 버스도 있고 이런 가오나시 그림도 있어요. 위에 저렇게 토토로 인형들도 보이시나요? 이렇게 안쪽에 도시, 아, 토토로 인형도 있고 책이 뭐가 있나 봐야 되는데 그냥 귀여운 캐릭터가 있다 정도로만 구경하고 보고 그랬네요. 그리고 딱 일본 여름을 상징하는 푸린 풍경과 함께 이런 길이 있었어요. 지브리와 여름이라는 느낌이 확 들어서 좋았어요. 그러니까 빨개가지고 조금 무섭기도 한데 그래도 지브리의 세계관에 내가 들어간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어요. 잘 보면 토토로도 있고 가오나시 그림도 있고 생각보다 좋은 공간이었어요. 이렇게 끝부분에 요코소라는 환영합니다 라는 문구가 있고 저 길을 지나왔어요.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흰색의 센과 치히로 캐릭터들이 있고요. 그리고 유바바의 오미쿠지 운세 뽑기를 하는 곳이 있었어요. 연애운이랑 그냥 보통 운을 골라서 할 수 있는데 글씨 제대로 안 읽고 연애운 쪽을 들어가 버렸어요. 줄 서서 해야 돼가지고 한참 기다려서 운세 뽑기를 했네요. 유바바 입에 손을 넣어서 번호를 뽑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숫자에 맞게 서랍에서 번호를 뽑아서 운을 점치는 거예요. 대길이에요. 또 이런 발온천, 발족욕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이거는 조금 뭐가 있어야 할 수 있는 것이라서 못했지만 이렇게 멀리서나마 귀여움을 구경했네요. 생각보다 널찍한, 널찍하니 좁은 듯 하면서도 구경할 거리가 많아가지고 여기서 한참 시간을 보냈어요. 특히 여기에서만 파는 한정 굿즈들을 정신없이 구경했었네요. 진짜 지브리 세계관에 풍덩 빠진 듯한 날이었어요. 여기서부터는 굿즈 관련 영상을 담아보았어요.
이거 뭔가 했더니 가오나시 양말이었어요. 뭔가 참신하고 괜찮지 않나요? 그리고 이 키홀더도 뭐 뭔가 귀엽다고 생각해서 살까 말까 천만 번 고민했었어요. 귀엽죠? 그리고 미타카에는 지브리 뮤지엄 굿즈들도 함께 나와 있더라고요. 오랜만에 봐서 뭔가 신선하고 좋았네요. 이상하게 가오나시에게 정감이 많이 가네요. 이것도 너무 귀여웠고요. 또 작은 사탕들도 있었는데 이렇게 캐릭터 그려져 있는 게 너무 귀엽다고 생각했어요. 이 토토로 파우치 크기도 괜찮고 정말 마음에 들어서 사고 싶었는데 가격이 너무 안 착하고 비싸, 비싸서 구입을 못했네요. 아쉬워요. 또 토토로 이 산 세 개 세트 너무 귀여웠어요. 센과 치히로에 나오는 이 도마뱀 모양 먹을거리를 초콜릿으로 해서 팔고 있었어요. 이거 들고 다니는 사람 많았는데 독특하니 조금 관심을 가졌지만 굳이 먹지는 않았습니다. 이 배의 주인공은 바로 토토로예요. 토토로 너무 귀여워요. 아주 작은 토토로 인형 이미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경만 했습니다.
엽서도 있고 편지지도 있고 에코백도 이렇게 있었어요. 이게 바로 유바바 에코백이에요. 이거 보면 좀 여러 종류의 티셔츠도 판매 중이었는데 사는 사람이 있을까 싶은데 사는 사람이 있겠죠? 아이들을 위한 지브리 책도 있었고요. 티셔츠 이렇게 또 한번 봐봤어요. 유바바가 이렇게 있고 하울이 그려져 있는 티셔츠도 있었어요. 유바바 목각 인형 귀엽지 않나요? 뭔가 막 귀엽다기보다는 독특한데 귀엽고 그랬네요. 정말 다양한 종류의 굿즈들이 많았어요. 저 비누깍도 좀 귀엽다고 생각했는데 비누를 안 써서 패스했네요. 마스킹 테이프도 있었고요. 아까 본 편지지랑 엽서도 여기도 있고 쿠션도 있고. 기대는 많이 안 했는데 즐거운 지브리 전시회 나들이였습니다. 굿즈 영상이 많아서 지루했을 수도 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보러 와주세요. 안녕.